안녕하세요. 에러 사공사 센지티비의 센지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할 건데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게스트는 코리안 삼삼일 분이랑 같이 할 건데요. 그럼 시작합니다. 오늘은 미션이 있어요. 바로 책이랑 그 책장 만들기, 그 다음에 또 책과 깃펜을 만드는 것입니다. 자, 일단 시작하도록 하죠. 마크의 기초는 뭐다? 나무다. 자, 나무 세 개면은 뭘 만들 수 있다? 일, 일 해서 이제 검을 만들 수 있다. 검 만들고 이제 이 도끼를 만들겠습니다. 에이치피가 보이죠? 툭. 툭 치면 이제 에이치피 다가 딴 거예요. 툭 치면 오, 툭 치면 오. 일단은 재료를 많이 구해야 될 것 같네. 자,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작업대를 다시 제작합니다. 그 다음에 나무 막대 해주시면 이제 검, 어, 어? 이게 뭔데 어떻게 올라왔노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니 뭐고, 니 뭐고. 얘는 또 뭘까요? 버그인가요? 그림자가 있어서 그런가? 아무튼 일단은 배고픔이 딸 수도 있으니 이렇게 곡괭이. 애들도 빨리 잡아야 되니까 일단 돌부터 세 개 후딱 해주죠. 코리안 삼삼일님,
네?
지금 얼른 그, 그 뭐냐 가죽이랑 그 사탕수수, 사탕수수 좀 찾아서 좀 캐주세요.
네. 네.
이렇게 해주고 곡괭이도 교, 교체
어? 사탕수수 발견.
했습니까?
네, 사탕수수 발견했습니다.
그렇다면 일단은 사탕수수를 캐주시기 바랍니다.
엄청나네. 저
자, 일단 종이를 만들어야 되면은 종이를 만들려면 또 뭐가 필요하죠?
사탕수수가 필요하겠죠?
네, 자, 사탕수수 가지고 계시죠? 지금 말도 좀 잡을게요. 어, 여기
어?
잘 보세요, 여러분. 철골렘은 이렇게 잡는 것입니다.
공주만두, 사탕수수.
코리안 삼삼일님, 지금 어디 계세요?
네? 지금 재료를 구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일단 사탕수수 세 개를 찾았군요. 다시 사탕수수로다가 만들기를 마저 진행하도록 하죠. 사탕수수가 저기 더 있네요. 마저 사탕수수를 싹 쓸도록 하죠. 일단 만들 수 있는 걸 보면은 사탕수수 세 개, 오케이. 역시 종이가 나오는군요. 종이로 해서 일단 책과 기펜 네, 만들려면 일단 책을 만들어. 아, 좀비. 아, 좀비. 자, 일단은 그 뭐냐, 클 클리어군요. 하나 클리어. 클리어한 것은 이것뿐이고요. 아, 아쉽네요.
아직, 아직,
이 아쉽게 실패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안녕.